썬냥이님.
아니, 그거는 벚꽃이라고 이거는 약간 포샵 뭔지 한번 어머,
두 분, 두 분 실물 나갑니다. <laughs>
안 돼요. <laughs>
괜찮아요. 마스크에서 아무도 안 보여.
아, 그래요?
<laughs>
그럼 좀 더 갈까요?
저 두 분 나이를 모릅니다.
내 나이 묻지 마세요.
다 저보다 많으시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laughs> 제가 제일 어린 거죠? 제가 막내인 거죠?
맞아요.
<laughs>
그거 티내지 말아주세요.
네, 티 안 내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이거를 왜 찍히지가 않냐고.
응.
뭐지?
찰칵? <laughs> 나도 찰칵 할래. 나도.
나
해봐, 해봐.
나도 찰칵.
맞는데.
눌러, 눌러. 응.
안 되잖아. 아, 촬영. 여기 있다, 촬영.
내 손가락이.
어, 됐다, 됐다.
아, 저는 다시.
<laughs> 잠깐만.
저 셋이 찍어야지.
잠깐만, 잠깐만.
다시, 자, 자.
머리를 좀 숨겨야 돼, 이거. 아줌마가 머리 잘못 잘라서.
아, 머리를 <laughs> 못 살았다.
아, 머리 있잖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라.
네, 하나, 둘, 셋.
숨겨야지.
자, 눌러.
눌려?
아니, 동그란 거 눌러. 동그란 거.
아니야, 이거였어, 아까. 이거 아니야.
아니, 동그란 그거 살짝 너무 그렇게 흔들지 말고. 살짝.
찰칵.
아마 찍어졌을걸?
찰칵.
아니야, 아니야. 안 찍어졌어.
왜 안 찍어요, 근데?
이거였어, 이거.
아니, 아니.
이거였다니까, 이거.
아니, 동그란.
아, 힘들어.
아니, 동그란 거 눌러.
아, 진짜 왜 못 찍어요? <laughs> 진짜.
동그란 게 안 돼.
근데 사진이 안 찍혀요. 계속 포즈만 취하고 있고 사진이 안 찍혀요. 누구 찰칵? 저 얼굴이 안 보여. 하나, 둘, 셋.
자, 동그란 거 눌러요. 좀 더 붙어, 붙어.
네, 붙어.
나 가자미 넣는데.
<laughs> 왜 안 눌러요?
<laughs> 이게 뭐야, 왜 안 돼?
아, 다리 아파.
찍혔을 수도 있겠다.
어, 그 찍히는 거
아니,
아, 참, 못 살겠다.
같아.
<laughs>
힘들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웃기네.
아,
<laughs> 찍었죠? 나온 거죠?
안 나왔어.
요거, 요거, 요거 눌러봐.
아, 사진기가 왜 그래? <laughs> 참.
아까 그거 살짝.
다시 찍는 거예요?
아, 이거 되네.
다시 찍어요? 나도 찍어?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요거, 요거, 요거.
하나, 하나, 둘, 셋.
아, 이거는 보시면 안 된 거. 네?
이거 봐.
아, 바람 머리가.
하나, 둘, 바로 괜찮아요. 날려도 돼. 괜찮아요. 자연스러운 게 좋아.
그래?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게 뭐야?
아, 얼른 누르세요. <laughs>
머리, 머리. 머리를 잡아다녀.
아, 정말. <laughs> 아이고.
머리를 잡아다녀.
아, 언니. 아, 언니한테 말할 건데, 말 안 했는데.
눌러, 눌러, 눌러.
우리가 한 달 전부터 이렇게 약속을 했었던 것 같아요. 원래는 1박을 하고 가시기로 했는데, 그냥 오늘 저녁에 가신대요. 이렇게 같이 이렇게 소통하고, 같이 우리 동물들 같이 보면서 웃고, 너무너무 좋으신 분들 같아요. 진짜.
하나 골라오게 한 10개.
지금은 셀카 찍느라 정신이 없으세요. <laughs> 전혀 저한테 관심도 없고, 지금 두 분이 뭐 셀카를 찍는다고 아무 정신이 없습니다.
동안에.
저를 안 끼워주십니까? 더 끼워줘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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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이 찍는
<laughs> 아, 웃긴다. 아, 이거 이제 마무리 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는 이쁘게 나와.
마무리 지려면. 저 이제 실방
종료?
근데 그거 몇 분 했지?
마무리할게요. 예.
몇 분?
네, 나 25분 했는데.
에, 그럼 좀 더 해.
오, 30분 하지.
더 해요? 예?
30분 채우면은.
그래, 5분, 그렇지. 5분은.
나 할 말도 없는데, 이제. <laughs> 또 해?
아니, 그래도 거의 저 뭐냐, 타니, 타니, 타니.
<laughs> 어디 가서 또 해? <laughs>
여기, 일로 들어왔어, 일로 들어왔어.
어디 가서 또 해요? 예?
일로 들어왔어.
<laughs> 야, 너 지금 칠보가 너 찍으래.
고양이 숨바꼭질. 아!
<laughs> 칠보가 이불 딱 날라가 버렸네. 이불 다시 해야겠다. 두 분 셀카만 찍는 거죠? <laughs> 나 안 도와주고?
다른 걸로 지금.
<laughs> 셀카만 찍으실 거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일로 와.
<laughs> 예, 언니 나중에 이분들 또
일로 와.
시간이 좀 있을 텐데.
오시면 그때 언니 꼭 부를게요. 저기 전은주 팀장님이랑. 그때 한번 같이 한 5시 봬요. 여기 우리 동물 복지 네트워크.
빨리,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여기는 별로 안 좋은데, 화면이.
응.
이렇게, 저쪽에서 하지.
<laughs>
이쪽으로?
예.
화면이 안 좋아, 이거.
화면이 안 좋은데. 아까 그랬을 좋은데, 화면이.
그러니까 이 카메라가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예.
다른 걸로 했으면 좋겠네.
아니, 예, 연수님 다음에 봬요.
이쪽을 향해서? 이게 좋아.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이게 하얘야 돼, 진짜. 이게.
언니들, 오늘은 그냥 이만 방송 종료해야 될 것 같아.
응. 방송 종료?
이제 연습 끝났으니까.
아.
어떻게 해요? 연습 방송 종료하려면? 오늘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다음에 실방 키면 꼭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뭐가 있어?
어떻게 해요?
안녕.
하이라이트.